20장. 소동이 그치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격려한 다음 그들과 작별하고 마케도니아로 떠나갔다. 바울이 그곳 지역들을 거쳐가면서 여러 말로 사람들을 격려한 뒤 그리스로 가서 석 달을 지내다가 배를 타고 시리아로 가려고 하는데 유대인들이 그를 해칠 음모를 꾸밈으로 마케도니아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였다. 바울과 아시아까지 동행한 사람들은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 더베 사람 가이오, 디모데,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였다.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고 우리는 무교절 후에 배를 타고 빌립보를 떠나 5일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7일 동안 머물렀다. 그 주의 첫날에 우리는 떡을 떼려고 함께 모였다. 바울은 이튿날 떠나야 했으므로 모인 사람들과 이야기를 한밤중까지 계속하였다. 우리가 모인 다락방에는 등불이 많이 켜져 있었다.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문에 걸터 앉아 있었는데 바울의 말이 더 오래 계속되자 잠을 이기지 못하고 몹시 졸다가 3층에서 떨어졌고 일으켜보니 죽어 있었다. 바울이 내려가서 그 청년 위에 엎드려 그를 끌어안고 소란을 피우지 마십시오. 그의 생명이 그 안에 있습니다. 라고 하고서 다시 올라가 떡을 떼어서 먹은 다음 날이 밝을 때까지 오랫동안 이야기하다가 떠나갔다. 사람들이 살아난 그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은 위로를 받았다. 우리는 먼저 배를 타고 앗소로 항해하여 거기서 바울을 태울 생각이었다. 왜냐하면 바울 자신이 걸어서 갈 생각을 하고 그렇게 계획을 해두었기 때문이다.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났을 때 우리는 그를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갔다. 우리는 거기서 배를 타고 떠나 이튿날 기오 맞은편에 도착하였고 그 다음날 사모에 들렀다가 그 다음날 밀레도로 갔다. 왜냐하면 바울이 아시아에서는 지체하지 않으려고 에베소를 지나쳐 항해하기로 이미 결정했기 때문이다. 가능하면 오순절 날에 예루살렘에 도착하려고 서둘렀던 것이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에베소로 사람을 보내어 그 교회 장로들을 불렀다. 장로들이 오자 바울은 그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아시아에 발을 들여놓은 첫날부터 줄곧 여러분과 함께 어떻게 지냈는지는 여러분이 알고 있습니다. 나는 모든 겸손과 많은 눈물로 노예로서 주님을 섬겼으며 또 유대인들의 음모 때문에 닥친 시련도 겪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유익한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대중 앞에서나 이 집 저 집에서 주저하지 않고 여러분에게 선포하고 가르쳤으며 또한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며 우리 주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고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에게 엄숙히 증언했습니다. 보십시오. 이제 나는 영 안에 매이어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내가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모르지만 다만 내가 아는 것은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고 성령께서 각 도시에서 나에게 엄숙히 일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나는 나의 달려갈 길과 내가 주 예수님께 받은 사역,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엄숙히 증언하는 일을 마치기 위해서는 나의 목숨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보십시오. 내가 여러분 가운데 두루 다니며 그 왕국을 선포하였으나 이제 여러분 모두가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는 것을 내가 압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다는 것을 오늘 내가 여러분에게 증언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의 모든 의결을 여러분에게 선포하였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여러분을 온 양떼의 감독들로 세우셨으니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과 온 양떼를 위해 스스로 조심하여 하나님께서 자신의 피로 사오신 하나님의 교회를 목양하십시오. 나는 압니다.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들이 여러분 가운데 들어올 것이며 그들은 양떼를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끌어내어 자기들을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것을 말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가운데서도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늘 깨어있도록 하십시오. 내가 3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제 나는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여러분을 맡깁니다. 그 말씀은 여러분을 건축할 수 있고 거룩하게 된 모든 이들 가운데 있는 유업을 여러분에게 줄 수 있습니다. 나는 어느 누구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낸 적이 없으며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이 두 손으로 나와 내 일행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였습니다. 내가 모든 일에서 여러분에게 본을 보였으니 여러분도 이렇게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도와주어야 하고 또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습니다 라고 하신 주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말을 하고 바울이 무릎을 꿇고 그들 모두와 함께 기도하니 모두가 몹시 울며 바울의 목을 끌어안고 다정하게 입맞추고 특히 그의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고 한 바울의 말에 마음 아파하며 그를 배에까지 배웅하였다. 오늘 큐티. 바울은 원래 그리스의 아가야에서 시리아를 거쳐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를 해치려는 유대인들의 음모 때문에 바울은 그의 노정을 북쪽으로 바꾸어 마케도니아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는 유대인들이 그를 해칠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것과 이 때문에 그가 고통당하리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자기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에 관해 기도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것은 또한 그가 영안에 매이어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한 이유이기도 했을 것입니다. 결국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후 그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에게 붙잡혔습니다. 아멘.